비교 명령어는 그냥 같다 크다 하면 되는 거예요. 크냐? D0, D1 메모리가 크냐? F8. 그럼 move K1 값을 D10에다 넣어라. 뭐 이런 식으로 쓸 수 있는 거가 비교 명령어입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말하는 이 크다 기호가 이 가운데 있는 거라고.
네.
그래서 D0가 D1보다 크면 K2를 D10번에다 넣어라, 이런 명령이에요. 이해됐어요?
네.
돌려볼까? 보여줘?
네.
그래서 지금 D0가 얼마 들어있는지 모르겠는데, D0가 65네, 그지? 그래서 보여주기 위해서 일단은 다 0으로 만들 겁니다. 얘도 0 만들 거고, 요런 거 Shift Enter 치면은 modify value 창이 뜨거든. 그럼 여기 D1이잖아. 그럼 그냥 여기에서 D1 치면 돼요. D1을 0, 다 0 돼 있네. 그리고 D10번도 0으로 다 바꿔, 다 0이죠 이제. 뭐야? 0 다 됐죠?
네.
그래서 D0 값, D1 값을 내가 D1 값을 1 값, 2 값으로 바꿨어. 그럼 이거는 참이 아닌 거지, 거짓이지?
네.
그러니까 이쪽이 동작이 안 된 거지.
네.
근데 D0에다가 3을 넣어볼게. 3을 넣으면 이 수식이 참이 되잖아.
네.
그럼 1 값이 D10번에 저장이 된다고. 그래서 D0에다가 3을 넣고 set 시키면 1 값이 들어갔지.
와우.
오케이? 이게 비교 명령어라고.
네.
Run 중 수정 가르쳐줬나?
네.
이게 지금 Shift F3 온라인에 모니터에 write mode, Shift F3이면 모니터링이 되고 있는 상태에서 수정이 된다고. 뭐 여기 코일도 들어갈 수 있고, 컨트롤 C, 컨트롤 뭐 이게 F7 M M1 컨트롤 C, 컨트롤 V V V V. 이거는 크다, 이거는 작다가 되겠지.
네.
이건 작다 할 때 이렇게 쓰고, 크거나 같다는 크거나 같다, 작거나 같다. 오케이?
네.
M M2 M3 M4 M5. 작거나 같다. 같냐 할 때는 equal 씁니다. equal 그냥. 오케이?
네.
다르다는 이렇게 써. 다르다는 이렇게. 이해됐지요?
예.
이거 다시 집어넣으려면 Shift F4번 online change 컴파일에 컴파일에 online change Shift F4번 이렇게 writing 된 거예요. 지금 얘는 크거나 같지? 크잖아. 그러니까 참인 거지. 요거는 다르지? 그러니까 참인 거지. 오케이? 그러면 D1을 내가 3값으로 D1 값을 3으로 바꿔보겠습니다. 3으로 바꿨더니 같지?
네.
참인 거고, 이것도 같다 기호 있으니까 참인 거고, 얘도 같으니까 참인 거고. 됐죠? 이렇게 부등호를 하면 돼. 자, 그런데 이 비교 명령어 중에 앞에 D가 붙는 경우가 있어. Shift F3. 여기에다가 D가 붙는 경우가 있어.
뒤지겠다.
얘가 갑자기 이상해졌지? 얘가 갑자기 미친 것 같지?
뒤지겠구나.
그지? 얘가 갑자기 미쳐 보이지 않아? 어?
어, 청소년이요.
갑자기 숫자 값이 이상해졌잖아.
네.
어떠한 연산자 앞에 D가 붙으면 얘는 더블이라는 의미야. 이 더블은 무슨 의미냐면은 이 D0 메모리를 32비트로 보겠다는 얘기야. 근데 D 메모리는 내가 아까 몇 비트라고 그랬어? 16비트 메모리라고. 근데 얘를 32로 쓸 수 있는 방법은 뭐밖에 없어? 두 개를 붙이는 방법밖에 없는 거야. 그러니까 D0하고 D1하고 붙여서 쓰는 방법밖에 없어. 32비트로 쓰려면. 얘네 입장에서는. 이해됐어? 그러니까 여기 앞에 명령어가 D가 붙었으면은 이렇게 D0 한 다음에 D1을 쓰면 안 돼. D0하고 D1까지가 하나야. 알겠지? 하나여서 여기는 D2를 써야 돼요.
아,
D2를 쓰는 거고, 아이고, 아이, 잘못됐다. 이렇게 이제 값을 집어넣으면 초기화를 좀 할게요.
맛있는 건데?
메모리 초기화 좀 할게.
네.
그냥 해도 되는데 여러분들이 이게 좀 헷갈릴까봐. 그래서 모니터링을 해보면, 근데 지금 다 어차피 0이잖아요. 그죠?
네.
다 0이기 때문에 요거는 같기 때문에 참인 거지. 근데 만약에 요거를 또 Shift Enter 쳐서 값을 바꿀 건데 지금 word로 넣으면 안 되고 double word로 넣는 거야.
네.
Double word로 해서 뭐 3값을 넣었어. D0에다 3값을 넣었으면 이제 크지?
네.
근데 이 3값이 device buffer 메모리에서 이렇게 보려면 이렇게 보는 게 아니고, 지금 표시가 안 되지? 이렇게 보는 게 아니라 아스키로 했기 때문에 안 보이는 거고, 10진수로 보는데 32비트로 보는 거야. 32비트. 이렇게 하면 이제 3이 보이지. 그리고 D1에다는 값이 표현이 돼야 안 돼. 이게 안 돼. 왜냐면 D0하고 D1을 하나로 보기 때문에.
이해됐어요?
네.
그래서 이 값에는 아까는 아까 해봤어야 되는데 아까 값에는 이 D0에다가 3만, 그러니까 6만을 못 넣어. 6만이라는 값을 자체를 못 넣어.
네.
왜냐면 word 자체는 32,000까지가 최대값이란 말이야. 플러마이너스 32,000이. 어? 그래서 word는 안 되고 더블로만 넣을 수가 있는 거야. 6만 지금 했더니 set 되죠? 이게 6만 값이 들어간다고. 근데 6만 값을 실제 메모리에서 보면은 이거 6만 더 넣어볼까? 10만 넣어보게. 10만. 1, 10, 100, 1000만, 10만. 더블, word는 안 되고 더블만 된다고. 10만을 set을 하면 메모리에 가보면 지금 요게 1값 돼 있지.
네.
100만 넣어볼게. 100만. D0 값 더블로 1, 10, 100, 1000만, 10만, 100만. 입력할 수 있는 값이 이만큼이야.
와우. 와.
Set 이거 더블로 해서
지금 그냥 word인데요?
1, 10, 100, 1000만, 10만, 100만.
그냥 word.
컨트롤 C double word set. 그래서 메모리에 가보면 이렇게 돼서 이게 저장이 된다고. 32비트로 처리를 한다고. 이해됐어요? 오케이? 이게 이 메모리를 다 쓴 거야. 그래서 이 값이 표시가 된 거고, 여하튼지 간에 지금은 비교 명령어인데 32비트로 처리를 할 때는 앞에 D가 붙는다고. 그래서 미쯔비시에서 이 명령 앞에 D가 붙는 건 전부 다 데이터를 32비트로 처리를 한다는 의도야, 의미야. 알겠죠?
네.
네. 그리고 다음 메모리를 절대 쓰면 안 되는 거지.
네.
그러니까 여기다 D1 쓰면 그 오류라고. 근데 D1을 썼다고 해서 컴파일 할 때 오류를 안 띄워. 문제는. 그게 문제라고. 오케이? 그래서 주의를 해야 된다고. 32비트 명령어 쓸 때나 메모리를 쓸 때는 그게 표시가 안 되기 때문에, 썼든지 안 썼든지 표시가 안 되기 때문에 주의를 해야 된다고. 네, 비교연산자 어?
D3도 못 쓰는 거예요, 그러면? D3도 못 쓰는 거예요?
D3 써도 돼.
아까 그 입력을 못한 창 나와.
아니, 그러니까 D2는 그럼 D2를 16비트만 따로 쓴 거지. 따로 쓸 수 있는 거지. 그러면 여기에다가 D2를 안 쓰고 D3를 쓰면은 D3하고 D4가 하나인 거야.
아, 그 다음 거 하고요?
그 다음 거하고 하나인데, 그렇게 하면은 문제는 뭐냐면 여기 device buffer 메모리에서 보기가 안 좋아. 여기에서 이게 안 보여. 그래서 그렇게 보려면은 여기에서 D3부터 봐야 돼. 그럼 D3부터를 하나로 보는 거야. 근데 이상하게 표시가 돼. 그러니까 여기다가 D1을 표시하면은 얘가 18로 표시되잖아. 원래 18 아니거든. 원래는 지금 1, 2, 3, 4, 5, 6 들어가 있잖아. D0부터 따지기 때문에. 그래서 보기가 안 좋아. 그래서 이왕이면 32비트 메모리 할 때는 짝수로 배정을 하는 게 좋아. 그래야지 서로 편해. 홀수로 해도 안 된다는 방법은, 안 된다는 법은 없는데, 한번 보여줄까? 만약에 이거를 D3도 써도 되긴 돼.
D3를 쓰면은 나 지금 뭔지 되는지 잘 맞나? 맞나? D3로 썼잖아.
네.
그러면 여기 메모리 값에다가 D3에다가 더블로 해가지고 4, 5, 6, 7, 8, 9 빵을 넣어서 set을 했어.
네.
여기는 보이잖아.
네.
근데 device buffer 메모리에서 D0부터 보면은 그 값이 없어져 있어. D3에 대한 값이 뭐가 없어, 이상해. 그지?
네.
근데 여기서 그냥 이거를 D3로 보면은 보여. D3로 이렇게, 왜냐면 D3, D4를 하나로 보기 때문에 보여. 그러니까 프로그램상에서 문제는 없는데 이렇게 짜도 문제는 없단 말이야. 그러니까 D2는 16비트로 따로, 따로 쓰면 돼. 근데 어드레스를 32비트로 짝을 하다 보면 짝수로 나가는데 이렇게 홀수로 쓰면 이제 헷갈린 거지, 중간에. 그래서 이왕이면 쓸 때는 짝수 단위로 쓰는 게 좋다고. 이해됐지?
네.